안녕하세요. 자타칭 호러덕후 BJ 좀비입니다. 마녀 나오는 영화 한 편 찍었고요. 뱀파이어 나오는 드라마 하나 쓰고 있습니다. 자, 채팅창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뻔한 공포영화의 법칙들 올려주시면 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살인마는 꼭 가면을 쓴다. 걔네들이 사실 낯가림이 되게 심해요. 부끄럼도 많이 타고. 섹스를 하면 죽는다. 살인마 입장에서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자기도 하고 싶은데. 샤워하는 장면이 꼭 나온다.
너무 대충 찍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해요. 적어도 한 30분씩은 써줘야.
주인공 말을 잘 믿지 않는다. 이 주인공들이 위기 상황에서 말을 잘 못해요. 그만큼 논술 과목이 중요하다. 미녀는 일찍 죽는다. 오래 살고 싶으면 생으로 다녀라. 젊은 남녀들이 외진 곳으로 여행을 떠난다.
오히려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공간에서 그런 존재를 맞닥뜨리면 더 소름 끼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찍은 마녀에서도 가장 일상적인 공간이 어딜까 고민하다가 사무실, 이 오피스를 배경으로 삼게 된 겁니다. 또 다른 법칙, 동양 공포 영화는 귀신이 꼭 나온다. 시원하잖아요. 바로 이게 공포 영화의 매력입니다. 요즘 공포 영화에 나오는 동양 귀신을 보면 무섭다기보다는 참 불쌍해요. 얼마나 피곤하면 기어다니고 또 영양실조 걸린 것처럼 삐그덕거리고 그래요. 더 이상 귀신은 공포 영화에서 어떤 역할을 못해요. 그럼 대세가 뭐냐? 바로 사람이죠. 마녀도 미스테리한 신입사원, 바로 사람보다 무서운 건 없다. 기승전 영화 홍보 같다고요? 네, 맞습니다. 뭐 그래도 재밌잖아요. 끝까지 봐주시면 제가 이 제이슨 가면 벗겠습니다. 누가 압니까? 이 안에 강동원 같은 존재가 있을지? 다음 법칙, 공포 영화에는 피가 필수 불가결이다. 선지가 없으면 깍두기 국물이라도 뿌려야죠. 네, 그래야 공포 영화죠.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진짜같이 피를 만들어도 이게 가짜라는 걸 관객들이 다 알거든요. 근데 마녀에서는 진짜 피를 봤어요. 진짜 압정이랑 칼을 사용했거든요. 이 압정으로 발바닥 찌르고 목구멍에 칼 집어넣고 뭐 그렇게 찍었어요. 그날 이후부터는 제가 연락을 잘 안 받아요. 배우들 연락을. 네. BJ 좀비 오늘 첫 방송이었는데요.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약속대로 제이슨 가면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자, 벗었습니다. 멋지죠? 9월 11일 개봉하는 영화 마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피스 괴담 마녀 예고편을 만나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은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어쩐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느낌이 좀 사악하달까?
팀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결제해달라고 올린 거야?
죄송합니다.
대학을 나오면 뭐해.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해. 잘리기 싫으면 빨리 가서 일해야지.
실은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끔찍할 정도로 스토킹을 했다나 봐요.
진짜?
어쩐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느낌이 좀 사악하달까?
사람들한테 무슨 저주 같은 걸 건다나?
세영이 믿지 마세요.
팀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
민호 씨, 생일 축하해요.
아, 괜찮은데 뭘 이런 걸. 그 머그컵 말이에요. 아니, 정말 미안해요. 그래도 제가 세영 씨만 받았으니까.
제가 언제 민호 씨한테 마음을 줬는데요?
아, 그게 저...
그렇게 멋대로 상상하지 말아요. 내가 진짜 누군가한테 맘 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아마 끔찍할 거예요.
세영이 이따 8시까지 일 마감할 수 있을까요?
난 힘들다고 봐.
성공하면 내가 이 손에 장을 지진다.
언니 조심해요. 그러다 세영이가 진짜로 장지지면 어쩌려고.
손가락은요? 약속하셨잖아요. 8시 전까지 끝내면 팀장님 손가락 자르시겠다고.
세영 씨, 혹시 밤에 다른 일 해?
네?
아니, 여자 손이 좀 험하네. 손만 보면은 공사장에서 일하는 사람인 줄 알겠어.
근데 팀장님 남자친구분은 아직도 백수예요?
<laughs> 뭐? 누가 그래? 남친분 되게 잘 나가는 외주 프로덕션 다니지 않으세요?
아이, 거기 다니다 잘린 지 3개월 정도 됐어요. 그쵸? 청년 실업이 대세니까 좀 덜 쪽팔리긴 하겠다.
실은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어쩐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느낌이 좀 사악하달까?
팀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
8시까지 못 끝내면 세영 씨 손가락 하나 포기하는 거야.
제가 시간 맞춰 일을 끝내면...
좋아, 나도 손가락 하나 걸게.
네, 알겠습니다. 손가락 걸게요.
이래서 요즘 신입 뽑을 땐 정신감정도 해야 한다니까요.
실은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어쩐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느낌이 좀 사악하달까?
사람들한테 무슨 저주 같은 걸 건다나?
세영이 믿지 마세요.
팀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
한 회사의 팀장으로부터 무서운 신입사원에 대한 심상치 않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면접을 보는 날 그녀는 매우 밝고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팀장님도 좋으신 것 같고 회사 분위기도 따뜻해 보이고 그래서 함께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신입이 알면 알수록 미스터리하고 소름 돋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실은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사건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8시까지 못 끝내면 세영 씨 손가락 하나 포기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손가락 걸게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의 기이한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한 번만 더 전화하면 아주 재미난 일이 생길 거야.
주변의 증언을 들어보시죠.
세영 씨, 수고해요.
네.
그래도 제가 세영 씨 마음 받았으니까.
제가 언제 민호 씨한테 마음을 줬는데요?
아, 그게 저...
그렇게 멋대로 상상하지 말아요. 내가 진짜 누군가한테 마음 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아마 끔찍할 거예요.
아무튼 걔랑 엮이면 안 좋은 일이 있었어.
너 내 얘기 많이 하고 다녔다.
그 손금은 살아있는 사람의 손금이 아니었어요.
저도 한번 봐주세요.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의 팔자라고 있으면 그건 귀신 아닌가?
과연 마녀라 불리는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세영인 마녀가 아니에요. 진우는 뇌사 판정받고 한 달도 안 돼서 죽었어요. 그게 세영이 저주 때문이라고 말들이 많았죠. 근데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아이씨, 깜짝이야. 너 여기서 뭐하냐?
내가 뭐 할 것 같은데?
너 선배한테 말한 게 좀 짧다.
진우는 세영이 저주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세영이가 죽였어요.
9월 11일 그녀의 정체가 밝혀지는 날까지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제가 세영에 대해서 좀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
사람들한테 무슨 저주 같은 걸 건다나?